연구소 기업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말 그대로 연구소가 보유한 기술을 출자해 회사를 설립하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기술 개발에 그치지 않고 정부 차원에서 상용화까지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원자력 연구원에서 출발한 벤처 회사의 경우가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 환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면역 조혈 기능이 손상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와 같이 손상된 면역 조혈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물질에 대한 연구개발도 활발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에 성공한 이 생약물질은 방사선과 생명공학을 결합한 융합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융합기술을 이용해 당귀와 천궁 등 생약재에서 우수 성분만을 추출해 이를 다시 조합해 만든 신물질입니다. 각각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 생약재를 그대로 사용하는 대신 추출물끼리 조합해 새로 만든 일종의 복합물입니다. 대개의 경우 방사선을 받으면 면역, 소화, 조혈 기능 세포들이 손상되는데 이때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생약 복합물을 투여할 경우 주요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암 환자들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 면역세포 회복과 염증 부작용 억제 효능이 입증됐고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자에게 효과가 높았습니다.
대부분이 최종적인 효과를 위주로 검증을 했죠. 근데 의약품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작용하는 어떤 메커니즘, 작용 기전 혹은 유효 성분 이런 것들을 다 하나씩 다 규명을 해야 되는 것이 더 남아 있습니다.
면역 조혈 기능 장애의 효능이 높은 이 생약 복합물 특허 기술은 현재 벤처회사에 이전돼 상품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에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원자력연구원이 기술을, 기업은 자본을 각각 출자한 겁니다. 여기서 탄생된 제품이 바로 액상 형태로 만들어진 건강식품과 화장품. 이전받은 기술을 응용해 당귀 등 생약재에서 나온 혼합 추출물로 만든 상품들입니다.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능이 있는 건강식품의 경우 식품의약품안전청의 인증을 받아 시중에 판매 중입니다. 특히 건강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경기 침체 속에서도 매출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당뇨에 좋은 식품이나 이런 걸 저희들이 생산을 해가지고 건강 기능성 식품 업체라든지 안 그러면 소재 전문 업체로 저희들이 계속 이렇게 커 나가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천연물을 이용한 신약 개발에도 주력해 노인성 질환 예방과 발모제, 아토피성 피부 치료제 등으로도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능성 식품에 대한 국내 시장 규모는 일조 이천억 원, 또 세계 시장은 백삼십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어 이번 제품 개발로 인한 국내외 파급 효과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